안녕하세요. 마당있는집입니다. 오늘은 경기도 이천시 백사면에 위치한 시골주택 급매 물건입니다. 좋아요와 구독은 좋은 매물을 소개드리는 데 큰 힘이 됩니다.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집을 한번 둘러보겠습니다. 주택 앞으로 넓은 텃밭이 있습니다. 오른쪽에 보이는 건물이 주택이고 왼쪽은 창고입니다. 창고를 먼저 보시겠습니다. 창고는 약 30평 정도 되며 다용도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주택 뒤쪽을 보시겠습니다. 주택 옆과 뒤쪽 모습입니다. 한쪽에는 비닐하우스도 있습니다. 오늘 시골집은 주인 사정상 내부는 미촬영이라 죄송합니다. 관심 있으신 분은 연락 주시면 방문 예약 후 내부도 보여드리겠습니다. 바로 매물 정보 보시겠습니다.
오늘 시골집은 이천시 백사면에 위치한 시골주택으로 시세 대비 3천만원 저렴한 급매 물건입니다. 대지는 약 200평, 연면적은 창고 포함 57평입니다. 계획관리지역에 위치하였고 방 3개, 화장실 1개로 구성되었으며 남향의 주택입니다. 버스 정류장까지 도보 5분 이내이며 지하수와 기름보일러를 사용합니다. 텃밭이 넓고 약 30평 정도 창고가 있으며 비닐하우스도 있는 시골집입니다. 입주는 협의 가능하고 5대 정도 주차가 가능한 넓은 공간이 있습니다. 집 옆으로 도로가 날 예정이라 앞으로 가치가 올라갈 만한 좋은 물건입니다. 경강선 신둔도예촌역까지 차량 15분 거리이고 이마트까지 10분 이내 도착 가능합니다. 본 전원주택 매매 가격과 연락처는 영상 상세 설명에서 보실 수 있습니다. 상세 설명은 영상 제목을 눌러보시면 나옵니다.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